안녕하세요, 멀티탭입니다. 오늘은 여기 다이얼 있죠? 다이얼 주변에 엘이디가 들어오게 작업을 해볼 예정입니다. 생각하는 것보다는 어렵진 않을 것 같아서 원하시는 분들은 작업할 수 있도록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다이얼을 뜯기 위해서는 순서가 여기 있는 이 박스를 전체를 다 뜯어야 되고요. 이 박스를 뜯기 위해서는 여기 있는 이 커버를 먼저 뜯어야 돼요. 우선 여기 이 주변 커버 탈거입니다. 이런 리무버로 여기 있는 이 커버의 끝부분에 밀어 넣어 주시고 이렇게 밀어 넣어서 탈거를 합니다. 네, 이렇게 탈거가 되기 시작하면은 조금씩 벌어지겠죠. <clears throat> 이렇게 탈거를 해주시면 쭉쭉 해서 여기까지 이렇게 탈거가 됩니다. 여기도 조심조심 이렇게 탈거를 해주시면 완전하게 이 겉에 커버 부분이 탈거가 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여기서 보시면 이쪽 부분 있죠. 이쪽 부분에 헤라를 찔러 넣어서 이렇게 위로 쭉 올려주시면 이렇게 <laughs> 한 번에 탈거가 됩니다. 어, 원래는 여기만 탈거가 되고 여기 이렇게 탈거하고 탈거 탈거 탈거인데 지금 한 번에 이렇게 탈거가 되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이쪽에 이렇게 하면 탈거가 완료되었습니다. 이렇게 안쪽에 보시면 커넥터들이 많이 있는데 이 커넥터들은 모양이 다 제각각이라서 꽂아지는 데는 다 하나하나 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그냥 편하게 이렇게 탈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탈거를 해주십니다. 네, 여기까지 탈거를 하고 나시면 이 다이얼만 분리를 해서 집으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이얼 부분에 연결되어 있는 이 커넥터까지 이렇게 분리를 해주시면은 분리가 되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네 개 있는 이 나사를 분리만 해주시면 됩니다.
Let's go!
네, 이렇게까지 나사를 분리를 해주시면 이 다이얼 노브를 뽑을 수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만 이렇게 걸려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쭉 당기면 또 이렇게 벌어지거든요. 그래서 이것만 쭉 당겨서 이렇게 분리해 주시면 상처 없이 아주 깔끔하게 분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집으로 가져가서 엘이디를 설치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분리를 해서 엘이디 바를 설치를 해야 될 것 같은데 한번 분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작업을 위해서 커넥터도 같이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커넥터에 납땜을 해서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빨간색은 플러스, 그리고 검은색은 마이너스. 여기 보시면 이렇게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표기가 돼 있어요. 여기에 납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납땜을 완료했으니까 그럼 제대로 작동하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커넥터를 꽂아주시고요. 플러스와 마이너스에 한번 갖다 대보면 되겠죠. 플러스와 마이너스, 오! 네, 그러면 이제 엘이디를 설치를 하고 그리고 나서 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엘이디를 좀 꼼꼼하게 붙여줍니다. 제가 조금 길게 샀어요. 보통 이십 센티미터면 된다고 하거든요. 저는 이십 센티미터를 넘겨서 구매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좀 넉넉하게 되어 있고요. 이거를 한 바퀴 돌려주시고 나면 한 바퀴 돈 뒤에 여기 이 부분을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깔끔하게 붙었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이 상태에서 불이 들어오는지 다시 한 번 더 확인을 해주고요. 음, 불이 잘 들어오죠.
이제 설치가 완료되었고요. 불이 잘 들어오죠? 이제 설치하러 가겠습니다. 네, 이제 차량에 기어 다이얼을 설치하러 왔습니다. 어, 저는 미등선에 연결을 할 거고요. 미등이 켜지면 전기가 들어오게 할 거고, 이 미등선 배선은 여기 보시면 있는 이, 이 커넥터 있죠? 여기 노란색 있죠? 이 노란색이 플러스, 그리고 검은색이 두 개가 있는데 둘 중에 이 굵은 검은색이 마이너스입니다. 이렇게 플러스 배선은 연결 완료. 네, 이렇게 배선 작업은 완료를 했고요. 배선에서 잡소리가 나지 않게 흡음 테이핑을 해주고요. 그리고 여기저기 와, 제가 흘린 땀을 닦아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 오늘. 여기 센터 패널에 분리했던 기어를 먼저 꽂아주시고, 이제 시동을 걸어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빛이 이렇게 은은하게 들어오는 게 보이시죠? 네, 이렇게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이제 마지막 조립을 해주고 네, 집으로 가겠습니다. 와, 오늘 날씨 진짜 덥습니다.
네, 이렇게까지 해주시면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